여러분, 혹시 기도하다 보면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깊은 감정과 부담이 찾아온 적 있으신가요? 말은 막히는데 마음은 오히려 더 뜨거워지는 그런 순간 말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신다고 말이죠. 그중 하나가 바로 방언과 방언통역의 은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지만 쉽게 다루지 않는 주제, 방언 통역의 은사는 지금도 유효한가입니다. 이 질문을 성경적으로 그리고 실제적 관점에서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기초부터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성령께서 교회에 주신 은사들 가운데 하나는 방언 통역입니다. 영어로는 Interpretation of Tongues라고 하죠. 그런데 성경은 단 한 번도 방언 번역, 즉 translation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헬라어 원문에 있습니다. 바울이 사용한 단어는 hermeneia인데요. 이 단어는 설명하다, 의미를 밝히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현대 신학교의 필수 과목인 해석학이라는 단어가 파생되었습니다. 즉, 방언 통역은 단어 그대로를 한 언어에서 다른 언어로 옮기는 번역이 아니라 성령께서 전달하신 의미를 풀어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통역은 문장 전체의 핵심을 드러내는 은사인 것이죠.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방언으로 말할지라도. 즉, 방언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제 사람의 언어로서 이는 외국어 방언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오순절의 사건처럼 실제 존재하는 언어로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듣는 사람이 번역 없이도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통역이 필요 없습니다. 그 언어를 아는 사람이 들으면 바로 알아듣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천사의 언어이며 이는 그 뜻을 알 수 없는 방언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배운 적도 없고 단어를 알 수도 없는 언어입니다. 성령이 주시는 중보의 언어이며 그 의미를 인간의 언어로 직접 번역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통역의 은사가 필요합니다. 즉, 성령께서 그 뜻을 직접 알려주셔야만 이해할 수 있는 언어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아무도 알아듣지 못한다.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신학적 결론이 나옵니다. 방언은 인간이 모르는 언어입니다. 따라서 단어 단위의 번역 자체가 성립될 수 없습니다. 실제로 바울은 아무도 알아듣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곧 방언은 하나님과의 영적 언어이며 우리가 그 단어들의 뜻을 인간의 언어로 하나하나 바꾸는 것이 애초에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단어 하나하나를 번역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통찰하게 하는, 즉 통역의 은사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한 차이입니다. 그렇다면 통역은 어떻게 오는 것일까요? 여기서 많은 성도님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방언 통역은 방언을 듣고 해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통역은 지식의 말씀이 작동하는 방식과 동일합니다. 지식의 말씀은 이렇게 임합니다. 알 수 없던 것을 갑자기 알게 되고 배운 적도 없고 논리적 근거도 없는데 그냥 안다고 느껴지는 것이죠. 방언 통역도 똑같습니다. 단어는 전혀 모르지만 그러나 마음 안에 그 방언의 의미가 선명하게 떠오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의 핵심은 바로 이것이다라고 직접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의문을 가지십니다. 방언은 하나님께 말하는 기도인데 왜 통역은 사람에게 주시는 말처럼 들릴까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14장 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방언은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라. 맞습니다. 방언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렇지만 그 기도의 내용은 대부분 어떤 사람을 위한 기도이거나 교회를 위한 기도이거나 어떤 상황을 위한 간구이거나 성도들의 유익을 위한 중보기도입니다. 따라서 통역은 하나님께 드린 기도의 의미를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즉, 너를 위한 중보기도의 내용은 이런 것이었다. 내가 너를 이렇게 인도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사람에게 들리도록 전달되는 것처럼 느껴질 뿐이지 실제 의미는 방언기도의 요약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방언 통역을 들을 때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방언은 1분 내지 2분 혹은 그 이상으로 길게 이어지는데 통역은 단 몇 초로 끝나는 경우 말이죠. 처음 경험하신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 맞는 통역인가요? 너무 짧은데요. 하지만 성경적으로 보면 이것은 완전히 정상입니다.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방언은 전체 기도의 흐름을, 통역은 그 핵심 요약이기 때문입니다. 방언 안에는 탄식도 있고 감정도 있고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호소도 있고 사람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내용들이 모두 섞여 흐릅니다. 그러나 통역은 그 모든 것의 핵심, 즉 주제 문장을 말해줍니다. 마치 한 편의 긴 설교 전체를 듣고 나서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라고 한 문장으로 요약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긴 방언에 대한 짧은 통역은 가장 성경적이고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4장 13절에서 이렇게 명령합니다. 방언을 말하거든 통역하기를 기도하라. 그렇다면 방언 통역은 왜 중요할까요? 첫째, 내 기도의 방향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께 드린 방언의 핵심을 깨닫게 되고 성령이 어떤 마음으로 나를 통해 중보하셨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둘째, 교회를 세우는 질서를 만듭니다. 공동체 안에서 방언은 통역을 통해 명확한 메시지가 되며 교회 전체가 유익을 얻게 됩니다. 셋째, 성령의 음성을 분별하게 합니다. 통역은 내 영 안의 영적 분별력, 즉 알게 되는 능력을 훈련시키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만들어줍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4장 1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여기서 핵심은 이것입니다. 통역은 훈련이 아니라 성령의 주권적 역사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사입니다. 즉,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구하고 순종하고 준비하는 것이고 실제로 통역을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방언 통역은 훈련이 아니라 영적 민감도의 문제입니다. 성령의 은사는 영적으로 민감할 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 기도 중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머물 때 더 쉽게 활성화됩니다. 통역 은사가 나타나는 공통적 환경은 깊은 기도 시간, 하나님께 집중된 예배, 성령의 임재가 무겁게 느껴질 때, 공동체 안에서 은사가 작동할 때, 내가 해보려는 의지가 아니라 성령님이 하시려 할 때, 이런 상황에서 마음이 고요해지고 갑자기 아, 이 말은 이런 의미구나 하고 알아지는 순간이 옵니다. 그렇다면 성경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울이 말한 것 그대로입니다. 방언을 말하거든 통역하기를 기도하라. 방언을 말하고 난 후 마음에 바로 떠오르는 문장을 그대로 말해보세요. 이것은 내 머리를 거치지 않은 것이며 내 입술을 통해 문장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방언을 하고 방언을 하면서 알아진 내용을 입으로 선포합니다. 이 선포의 말씀은 절대 성경과 모순되는 메시지를 주시지 않습니다. 만약 그 메시지가 성경과 모순된다면 잘못된 것입니다. 이렇게 조금씩 그러나 매일매일 시도하고 연습해보세요. 방언 통역은 초대교회에서만 존재했던 현상이 아닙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깊은 곳에서 내가 표현할 수 없는 부분에서 나의 상황을 위해 성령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그 의미를 깨닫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보여주겠다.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알려주겠다. 성령님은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은밀히 말씀하시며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밝히 비춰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이 여러분의 하루하루 속에서 지혜와 평안으로 확인되기를 축복합니다.